안녕하십니까. 한국태권도 연구소장 백승현입니다. 자, 우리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 문화 만들기 삼 편 인사는 도장의 얼굴이다 입니다. 어, 우리 전국에 많은 태권도장, 뭐 합기도도 있고 검도도 있고 이 공통적으로 중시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예절입니다. 그 예절의 시작이 바로 인사인데 어, 우리는 그래서 많은 태권도장에서 인사 교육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어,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인사 교육을 잘 하고 있는 걸까요? 어, 사실 이 인사는 도장의 홍보 수단으로도 쓸 수가 있고, 또 상담에 있어서 자신감을 불어넣어 줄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 제자들이 얼만큼 많이 성장을 했는지에 대해서 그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어, 근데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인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글에 몇 가지 상황을 저희가 적어놨어요. 그 첫 번째 상황은 뭐 우리 학교에서 픽업을 할 때, 학교 이제 픽업을 하죠. 학교 픽업을 할 때 다른 도장의 아이들은 나와서 인사를 이제 뭐 대충 한다던가 어, 이런 경우들이 많죠. 근데 우리 아이가 인사를 정말 크고 바르게 한다면 우리 주위에 있는 학부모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또 혹은 방문 상담이 왔을 경우에 인사를 우리 아이들이 이제 오고 가면서 들어올 때 인사, 나갈 때 인사를 정말 크게 잘 한다면 처음 방문한 우리 부모님께서는 어떻게 우리 도장의 첫 인상이 심어질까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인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처음에는 인사 소리가 굉장히 작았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사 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학부모님께서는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까요? 바로 아, 우리 아이가 정말 올바르게 성장하고 있구나 라는 점을 우리 학부모님께서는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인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정말 우리 아이들이 인사를 잘하고 있나? 그리고 또 태권도장별로 다양한 인사법이 존재를 합니다. 어, 인사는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로서 우리 아이들이 인사를 정말 바르게 하고 있는가? 어, 내 인사교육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한 번쯤 꼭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이제 인사를 교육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발음과 자세입니다. 어, 우리가 인사를 아이들한테 알려주게 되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흩날리면서 아이들이 말을 뭐 이렇게 래퍼처럼 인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혹은 인사는 하는데 자세가 불량하다거나 고개를 대충 이렇게 숙인다거나, 혹은 더 지나서 이런 경우도 있죠. 이 인사를 아예 장난처럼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럼 과연 우리가 이, 이런 인사가 과연 우리 태권도장의 올바른 인사 교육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우리가 한번 이런 인사 교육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모든 걸 한 번에 바꾸시려고 하면 그건 지도자의 욕심이에요. 어, 우리가 이 인사, 올바른 인사 교육을 위해서는 발음과 자세를 먼저 한 달에 한 번씩은 교정해 주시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내가 모든 걸 한번 바꿔보고 싶다 하시면 잘하는 아이들 위주로 하셔서 칭찬과 격려와 함께 우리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 인사가 생활화가 되고 습관화가 될 수 있도록 지도자가 교육을 도와주셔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올바른 인사는 우리 도장의 바른 이미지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게 됩니다. 도장을 알리는 데 있어서 이보다 좋은 게 있을까요? 우리가 예쁜 사람을 만나게 되고 혹은 멋진 사람을 만나게 되면 호감이 가듯이 우리 제자들의 인사는 우리 지도자와 또 우리 도장의 얼굴과 같습니다. 우리 도장의 인사가 밝고 우렁차고 하다면 우리 도장의 가치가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꼭 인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는 한 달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한국태권도 연구소장 백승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